사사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일 절 그 당시에 이스라엘에는 왕이 없었습니다. 한 레위 사람이 에브라임 산간지대 외딴 곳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유다 베들레헴에서 온 첩 하나를 얻었습니다. 그 당시에 라고 시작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을 그때 어떤 특징이 있었는가, 레위 사람이 첩을 얻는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지 못할 때 사람들이 얼마나 타락할 수 있는가를 생생히 보여줍니다. 여기서 살고 있었다는 동사는 꾸르입니다. 이곳저곳 떠돌아다니는 사람이 잠깐 체류하는 것을 가리킨다고 했죠. 이 레위 사람도 하나님이 지정해 주신 사십팔 개 성읍을 벗어나서 에브라임 산간지대로 흩어져서 잠시 머무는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특히 사람이 많이 모여 사는 곳이 아닌 산간지대, 외딴 곳에 살았다는 것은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레위인을 홀대하는 분위기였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즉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종교적으로 타락해서 소득의 십분의 일을 레위인에게 주어서 그들의 생계를 책임져야 하는 의무에 소홀했기 때문에 이 레위인은 산골에 우거하면서 스스로의 힘으로 의식주를 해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첩이 있었다는 것은 이 레위인이 그 당시 일부 다처제 풍습을 따랐던 사람임을 알 수 있습니다. 종교인이었던 레위인이 일부 다처제를 수용했다는 것은 당시 시대 상황이 그만큼 종교적, 도덕적으로 혼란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절 그러나 그의 첩은 그에게 나쁜 일을 하고는 그를 떠나 유다 베들레헴에 있는 자기 아버지의 집으로 가버렸습니다. 그녀가 그곳에 가 있은 지 사 개월이 됐습니다. 나쁜 일이라고 번역된 단어는 주로 직업적인 행음을 가리킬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그 첩은 단 한 번의 실수가 아니라 반복적인 음행을 저질렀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에게라고 한 것은 그에게 대항하여 이런 뜻입니다. 첩의 행음이 그의 남편인 레위인에 대해서 대항할 만한 어떤 반발심이 있어서 행음하고 나서 그것으로 양자가 불알해서 자기 고향으로 가버린 것으로 보여집니다. 즉 여자가 고향으로 간 것에는 남편의 책임도 있다는 뉘앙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첩이 행음하고 남편 곁을 쉽게 떠난 것은 당시 이스라엘의 성적 윤리가 땅에 떨어지고 가장의 권위도 실추된 혼란한 사회였음을 잘 보여줍니다. 삼 절 그녀의 남편이 그의 하인과 함께 당나귀 두 마리를 끌고 그녀를 찾아가서 돌아오라고 설득했습니다. 그 여인이 그를 자기 아버지의 집으로 데려오자 그녀의 아버지는 그를 보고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사사기의 다른 이야기들과 달리 등장인물들의 이름이 없습니다. 이런 익명성은 이 남녀들이 이스라엘의 전형임을 말해줍니다. 그 당시의 레위인들은 이런 식으로 살았다. 그 당시의 아버지들은 이런 식으로 생각했다. 그 당시의 여자들은 이런 취급을 당했다. 당시의 어두운 모습이고 이제 더 어두워지려고 합니다.
칠 절. 그 사람이 떠나려고 일어나자 그의 장인이 그를 붙잡아서 그는 하룻밤을 그곳에서 더 머물게 됐습니다. 더 머물게 됐다라는 문장 안에 슈브 동사가 있습니다. 그가 돌아왔다라는 것은 떠나려는 발걸음과 마음을 돌이켰다는 것을 말합니다. 장인의 간청에 못 이겨서이기도 하지만 그의 결단력이 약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레위인의 우유부단한 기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팔 절. 오 일째 되는 날 그가 가려고 아침 일찍 일어났습니다. 그 젊은 여자의 아버지가 말했습니다. 기운을 차릴 수 있도록 오후까지 기다리게. 그리하여 그 두 사람은 함께 먹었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났다는 것은 간밤에 계획한 바를 반드시 실행하겠다는 의지를 관철하려는 자세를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결단도 잠시뿐이고 그는 또다시 만류하는 장인의 손을 뿌리치지 못하고 하루를 또 거기서 보내고 맙니다. 구 절. 그러고 나서 그 사람이 그의 첩과 그의 하인과 함께 떠나려고 일어나는데 그의 장인, 곧 그 젊은 여자의 아버지가 그에게 말했습니다. 자, 보게나 저녁이 다 됐네. 부탁이네. 하룻밤 더 머무르게. 여기서 하룻밤 머물면서 즐겁게 지내게. 그리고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 길을 떠나 내 집으로 돌아가게. 하룻밤 더 머무르게는 원문으로는 날이 기울고 있다. 날이 장막을 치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즉 하루를 밝혔던 해도 자기 곳으로 돌아가 장막을 치고 있는데 자네가 장막을 떠나서야 되겠는가, 이런 뉘앙스를 던져주는 표현입니다. 십 절. 그러나 그 사람은 하룻밤 더 머물지 않고 안장 얹은 나귀 두 마리와 자기의 첩을 데리고 길을 떠나 여부스 곧 예루살렘을 향해 갔습니다. 지금까지 사박 오일간이나 출발을 만류하는 장인으로 인해서 계속 레위인의 결심이 번복되는 것을 지루하고 반복적으로 묘사한 것과 대조적으로 이 구절은 동사 세 개를 계속적으로 연결해서 머물지 않고 길을 떠나 향해 갔다, 이렇게 간결하게 묘사해서 어서 집으로 가려는 조급한 마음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종의 주인이 그에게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자손이 아닌 다른 민족의 성읍에는 들어가지 않는다. 우리는 계속해서 기브아로 갈 것이다. 여부스는 베냐민 지파에게 분배되었는데 그들은 그 지역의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다윗 왕이 점령하기까지 이곳에는 계속 여부스 족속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약속의 땅 가나안을 분배받고 각자의 정복 전쟁에 연합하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면 드보라와 바락이 전쟁 나팔을 불었을 때도 르우벤, 길르앗, 단, 아셀 지파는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했지요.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함으로 말미암아 지파들 사이에 분열이 일어나서 안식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이미 이스라엘이 가나안화된 상황이었지만 그는 이스라엘 사람은 여부스에서 안전하지 않다고 확신했던 것 같습니다.
십사 절 그래서 그들은 가던 길을 계속 가서 해질 무렵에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 부근에 이르렀습니다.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라고 말한 것은 레위인 일행들이 앞서 지나쳐온 이방인의 성읍 여부스와 대조해서 기브아가 이스라엘 민족의 성읍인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 같은 강조는 이 일행들이 이방인 성읍도 아닌 자기 동족의 성읍에서 참혹한 사건을 만나게 되는 아이러니를 잘 드러내줍니다. 십오 절 그들은 기브아에 가서 하룻밤을 머물기 위해 그곳에서 길을 돌렸습니다. 그들이 가서 그 성읍의 광장에 앉아 있었지만 자기 집에서 하룻밤 재워줄 사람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레위인은 많은 사람들이 왕래하는 성읍 광장에 앉아서 나그네를 대접하도록 된 율법의 가르침에 따라 기브아 성읍 사람들이 자기를 영접해 주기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도 없었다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무시하는 자들이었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절대 진리가 우리 삶의 기준이 되지 못할 때 성도일지라도 불신자와 동일한 가치관을 가지고 타락한 인간 본성이 판단되는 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 이런 삶을 살 수밖에 없나? 그 이유를 처음부터 왕이 없었기 때문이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다면 레위인이 에브라임 산지에 잠시 체류하지 않았을 것이다. 첩을 얻지도 않았을 것이다. 여부스가 가나안의 소유가 아니었을 것이다. 기브아 사람들이 나그네를 대접했을 것이다. 내 삶이 왜 이럴 수밖에 없는가? 그 이유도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있지 않아서인지 묵상하는 시간이 되기 원합니다.